응.
뭐야?
탄 없다.
미안.
아니, 쥐야.
와, 그거 슈 저격글이었어? 와, 인성이.
여기 힐 밴 많은데.
게임이 장난이야?
아, 나이스.
저기도 없어졌네.
앞으로 당길게.
오케이.
이거 맛집인데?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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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앞으로 가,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슈 앞으로 와.
이게 비.
앞으로, 앞으로.
이, 맞아?
잠깐만.
너 근데 피가,
맞아?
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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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야.
너 근데 피가. 그렇지, 그렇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이제 거점 먹어.
응, 이 시메트라 누구야, 근데?
어.
몰라.
아, 모르는 시메트라였어?
알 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나와.
그래.
오.
아이고, 이거는 못 도와주는데.
힐 밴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살았어, 살았어. 우리 힐 밴.
우리 대박 힐, 살짝 대박 힐 밴.
배웠다는 소식. 알갈이란 소식.
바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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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속이야. 이속이라. 뒤로, 뒤로, 뒤로. 어? 어?
Oh my god!
어? 실화냐? 야, 이거. <laughs>
What the fuck?
야, 상대 라인이 제압을 두 번을 했어요, 지금.
응.
그니까.
방채 빠졌다.
<laughs>
자.
<laughs> 뭐야, 방금.
뭔 소리야?
호잉.
누구냐?
티모다, 티모, 티모다.
누구겠어?
거점 밟으면서 할 수 있나?
누구겠냐?
티모다, 티모.
<laughs>
슈 아니야?
나라고? 야, 너- 나에 대한,
티모라니.
맹미잖아.
나에 대한 이미지 무엇?
<laughs> 그거 팀 어떻게 웃더라? <laughs> 막 이렇게 웃던가?
어. 아니, 방금 그것처럼.
어, 왼쪽.
왼쪽에 한조 이 새끼 혼자 이겨.
<laughs> 어, 상대 라인 좀 돌진충이구나. 오, 너도.
어, 맞돌진 해줘야지.
<laughs> 야, 이거, 이거 무효화, 무효화.
그게.
이속 해줄게. 야, 겁나 이속.
바티 못 빠져나갔거든?
얘도 못 가거든?
어디 갔어?
저기 이 새끼 한조, 한조 새끼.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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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이속으로 조정할 때 너무
와우, 멋있다.
아이, 씨발.
기분 좋아.
야, 뭐야.
미친 새끼.
야, 저기 아나 궁 사십 퍼센트 찾겠다. <laughs>
아, 아, 우리 팀. 아, 이속 받고 나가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네요. 아, 기분 너무 좋고.
역시 한국인 빨리빨리.
저는 이제 비트를 써야 되기 때문에 좀 hiding을 하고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라인.
네, 저기 탱커 공.
오른쪽으로 많이 오나? 자리야 위험. 어, 왜 내가 누워?
내가 왜 누워?
어, 여, 영인궁 뭐야. 미안하다, 얘들아.
나 누웠는데 퓨?
뭐야, 이 새끼. 돌진 빠짐 라인.
돌진 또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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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인 힐 밴.
아, 나가고 싶어.
힐 밴.
야, 어디서 자꾸 살살 긁는데?
어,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오른쪽. 오른쪽 보자.
어.
나이스. 불사 빠짐.
라인 잡을 수 있지? Oh my god. 오, 나이스.
괜춘 괜춘. 자리야 밀 사람?
자리야 때리는 중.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안 하잖아.
잡아!
<laughs> 아, 아, 재밌다.
아야야야야야.
어.
아, 입 털면 안 되는데.
이게 입던 거야? <laughs> 물음표인데?
아, 이게 입한 거야?
아니, 갑자기 욕설 신고 박아버릴 수도 있잖아.
<laughs> 아니, 그냥 물음표가?
아,
어, 얘 닉네임 살인, 살인 불도저네.
내용 안 볼걸?
응?
<laughs> 야, 일로 와, 일로, 일로.
덜덜덜.
일로 와, 일로,
그럼 나도
어어.
일로.
불도저로 바꿔야겠다.
불도저.
아이카소다.
이속 아껴용.
만들어, 만들어.
땜.
조금 앞에 까는 경향이 있네.
그러게, 한참 찾았잖아.
야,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야, 라인 혼자.
먹어, 먹어.
나이스.
<laughs> 불사 빠졌다.
파, 파스, 파스, 파스.
얘네 불사 빠졌거든?
맛있을 먹었습니다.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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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들아, 화이팅.
야, 왼쪽에 아나 숨어있어.
어, 아, 나 여기 숨어 있으면 모를 줄 알았나? 어, 라인 또 왔다.
얘들아, 거기 있어.
빨리.
두 번 주고.
레전드. 저기 라인 약간 이상하지 않아? <laughs> 어디 문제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아,
아, 아,
왔다, 왔다.
라인 왔다.
아, 웃겨.
이거 앞에 좀 해줘. 안, 그- 내가 다 맞는다, 아파.
자방주방 없어?
그냥 가두는 게 어때요?
받았어요.
가둔 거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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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그럼 이속 켜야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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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애쉬 재워놨어, 얘들아. 뒤로 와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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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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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 새끼가 말이야. <laughs>
아무도 나한테 힐 안 주는 거 알아?
아, 난 이속 들어야 된다고. 얘 또 열로 올라, 올라나? 어?
어.
야, 머리가
바보 아니야?
안 올라나?
있다면 일로 안 와야지. 야, 야, 일로 왔다,
아,
야, 가운데로 왔다.
일로 왔다.
안 온다, 안 온다.
야, 머리는 있는 애들이야.
수면 봐.
수면 빠졌거든?
자탄
와.
아나 힐 밴.
허용할지도.
정식품 아니네?
어? 어, 이거 막았다.
오, 오,
오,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얘들아, 뭔 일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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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대가리 나갔어.
와, 이거 심해 막은 게 지렸다, 이거.
아, 진짜!
아, 나랑 율무만 죽었네. 아니네.
얘들아, 어때? 어때? 어때?
가능하지. 쟤네가 더 없어.
힐하는 중. 라인아, 나 힐하는 중.
야, 야따 누구야?
나 힐하는 중.
방금 누가 야따 하지 않았어?
아니, 짜증나!
아, 그래.
나 힐하는 중. 얘들아, 빨리 와.
어, 또 아파.
씨발, 망했다.
수면 없다.
까비.
어휴.
망했다.
괜찮, 괜찮.
야야야, 몰라, 몰라.
우리 자탄.
아, 이걸 못 잡았네.
걔들 왜 이러는 거야? 오, 씨발, 좆됐다.
우리 라인 없거든? 이거 자탄 온다. 어, 나 자요.
아, 나 너무 아파. 살고 싶어.
힐을 줄 수가 없어.
어.
어, 나이스. 메이부터, 메이부터, 메이부터 보는 게 어떨까요? 아, 이거 어떻게 이겼냐? 와우. 얘 자탄 안 썼나?
아니, 슈 재훈이 귀신같이 돌진 박네.
너, 그거 나, 돌, 돌적돌.
돌적돌.
이거 봐. 미친.
아니, 씨발.
<laughs> 야, 이거 개쩔었지.
맛있었지.
아, 와, 따.
오.
어,
오.
약간, 약간 쓰레기 빗자루에 담는 것 같은데?
와, 역시. 슈.